안녕하세요, 비히클파츠의 중신입니다. 프로젝트 V limited edition 제네시스bh 럭셔리 세단에서 스포츠 세단 만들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드레스업과 편의 장비 업그레이드입니다. 기존 색상인 은색과 실내 우드 조합은 아주 old한 느낌을 주는 색상 매치가 아닐까 합니다. 물론 차량의 바디 디자인도 세월에 따라 보이는 시각이 달라 보이긴 하지만은 기존 차량 바디 디자인을 body kit으로 변경하고 custom paint로 작업하여 다른 차로 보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들어가는 비용과 복원에는 큰 리스크가 있는 중복 투자일 듯 합니다. 그러기에 기존 디자인을 보존하고 가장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차량 전체 wrapping을 의뢰하였습니다. 색상은 개인적으로 세단 차량은 밝은 쪽을 선호하여 화이트지만 특별함을 줄 수 있는 화이트 색상의 골드 펄이 도는 전체 wrapping지와 블랙 유광 색상의 roof skin 작업을 의뢰하였고, 완성된 차량은 빛을 받으면 골드 펄 빛이 돌면서 세련되고 limited한 느낌이 나는데 저는 만족합니다만 색상은 개인 취향으로 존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 구매한 신형 제네시스 엠블럼 및 액세서리도 금도금을 하여 골드 색상의 포인트를 더욱더 부각시켜 주었습니다. 썬팅 경우에는 운전시 밝은 시야를 선호하여 전면과 일열은 밝은 필름으로, 이열과 후면은 secret window 느낌으로 반사 필름에 어두운 농도의 필름을 적용하여 투톤 분위기를 적용시켜 보았습니다. 현재 차량 작업을 하고 있는 협력업체인 위드랩은 wrapping뿐만 아니라 썬팅과 전장 제품도 설치가 가능하며 작업에도 병적으로 꼼꼼하게 해주기 때문에 가장 선호하는 업체입니다. 그러므로 추가로 차량의 블랙박스 공기청정기, 배터리 보조장치, 공조기 건조장치, 별도의 다기능 미너리 모니터 등의 비히클 파츠에서 취급하고 있는 편의장비인 애프터 제품을 설치 의뢰를 같이 하였습니다. 자, 일 차로 완성된 전체 wrapping으로 변화한 프로젝트 V 제네시스bh 차량 한번 보시죠.
Oh, oh, and I fall too deep. We be running away to save me away.
그리고 바로 고급스럽지만은 이제는 old car스러운 느낌을 강하게 주는 실내 우드 trim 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찾은 협력업체는 수전사월드입니다. 수전사는 wrapping과 다르게 원하는 패턴과 모양의 필름을 물에 띄워 parts에 필름을 입힌 후에 도색을 하는 방식입니다. 장점은 굴곡이나 까다로운 parts 경우에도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가능하고 색상이나 패턴 등을 다양하게 custom이 가능하며 투명 도장이 올라가면서 고퀄리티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점은 가격이 조금 높은 편이고 작업을 위한 탈거 작업이 필수로 필요하고 한번 작업한 parts는 원복하기 어려운 점이 단점입니다. 저는 카본을 좋아하기 때문에 카본 패턴 필름에 조금 어두운 clear 도색을 하여 실내는 조금 모던하고 블랙 시트에 맞춰서 작업을 의뢰하였고, 부분적으로 녹색 계열의 에메랄드 pearl이 들어간 색상도 적용하여 실내의 wood trim을 변화하여 보았습니다. 추가적으로 비히클 파츠의 골드 스티커도 투명 페인트 작업 전에 붙여서 스티커가 떨어지지 않게 요청하여 마무리하였습니다. 기어 knob도 real 카본 wrapping이 된 knob로 변경을 하면서 실내에 조금 더 변화한 포인트를 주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 수선사 작업이 완료된 차량 한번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You heard, oh, oh, and when I fall too deep, you be right when I wait to save me. A superhero in your, a superhero in your. You caught my soul when I was falling. You moved the
다음 작업으로는 랩핑지 자체에도 코팅이 되어 있지만은 디테일링에 관심이 많은 지인과 이야기를 하다가 랩핑지에도 유리막 코팅 제품들이 올라갈까라는 의문과 호기심을 풀기 위하여 셀프 디테일링 샵을 예약하고 디테일링 작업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디테일링 마니아의 지인의 도움으로 다양한 유리막 왁스와 원액의 유리막 제품들을 시공해 보았는데요. 저희가 느낀 결과로는 랩핑지가 제품을 먹는 느낌? 랩핑지마다 다르겠지만은 제가 작업한 랩핑지는 슬립감이나 변화는 조금 있는 듯 하나 엄청 극적인 변화는 없는 느낌이었고 오십 퍼센트 정도 작업이 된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좋은 발수 능력과 슬립감 변화가 있어서 만족을 한 부분이었습니다. 자, 차량이 점차 럭셔리 세단 스타일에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스포츠 세단 스타일로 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어떤 parts들을 중복 투자하여 스포츠 세단 스타일로 변화하고 있는 과정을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기쁨과 활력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고 다음 에피소드로 뵙겠습니다.